저는 지금 센트럴 스테이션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약간 우중충한 날씨? 저는 지금 크리스티안보르 궁전에 왔습니다. 우와, 엄청 웅장하네요. 사실 아마 문은 닫았을 거거든요? 근데 탑은 열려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글 검색했더니 아홉 시까지 한다고 하네요. 사진 하나 찍었습니다. 어? 여긴 나무가 네모나네요? 나무를 네모나게 해놨네? 귀엽다. 저기 무슨 촬영도 하고 있네요. 여기 뭐 마구간도 구경할 수 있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 말똥인지 소똥인지 길거리에 있네요. 크리스티안보르 궁전은 진짜 볼 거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저처럼 다섯 시에 오시면 볼 수 있는 건 탑밖에 없으니까 일찍 오시면 되게 많은 걸 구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오늘 날씨가 우중충한데 덴마크의 날씨가 보통 이렇다고 해요. 북유럽 이쪽이랑 독일도 그렇다고 하네요. 제 옆방 사는 애가 독일 사람인데 독일도 날씨가 비 왔다가 흐렸다가 갑자기 <laughs> 그런데요. 비 맞는 거 싫어하시면 우산 챙기셔도 되고 아니면 모자 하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금방 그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후드 있는 거 옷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여섯 시라 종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탑에서 하는 건가? 가까이 와봤어요. 크리스티안보르. 이분은 누구시지? 이 옆쪽에도 뭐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사람들이 여기로 가더라고요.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오, 아, 이쪽은 나가는 길인가 봐요. 다른 쪽 문인가 봐요. 아까 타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타워인 것 같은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저기 문이 열리긴 했는데 저긴 뭔가 닫혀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쩌죠? 잘 모르겠어요. 저기를 한번 가볼까요? 아니야, 우선 메인으로 가볼게요. 오늘은 운영 안 합니다 이런 거 아니겠지? 여기 다 덴마크어. 그럴 때는 렌즈.
어, 뭐야? 왕의 문이 닫힙니다. 삼십사 주 전체. 어떡하죠? 분명히 영업 중이라고 써있는데 뭘까요? 안 여나? 이제 어쩌죠? <laughs> 어떡하지? <laughs> 머쓱하네요, 되게. <laughs> 어떡하지? 아직 한 1시간 반 정도는 더 놀다 들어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아, 뭐 계획을 해도 어차피 다 바뀐다니까? <laughs> 제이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아까 전에는 엄청 우중충하더니 또 날씨가 괜찮아졌어요. 근데 오늘 약간 쌀쌀합니다. 어제는 긴팔 입었는데도 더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쌀쌀? 플러스 선선? 이게 조금 합쳐진 것 같아요. 가을 날씨 딱, 딱 여행하기 좋은 시기 같아요. 오늘은 또 정전까지 돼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일을 하다가 중단하고 왔습니다. 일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어가지고. 불이 나간 건 괜찮은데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약간 일찍 나왔어요, 오늘은. 하지만 문이 닫혔네? 일찍 나오면 뭐해. 문이 닫혔어. 사실은 요새 너무 게을러져가지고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여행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조금 덴마크라는 나라가 저를 쉬게 하는 건지 분위기가 몸이 그렇게 힘들진 않거든요. 근데 조금 좀 게을러진 것 같아요. 그래서 부지런히 더 하나라도 더 보고 싶어하는 제 성향, 성향, 성향인데 네, 그래서 자꾸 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 말이 주말이 끝이거든요. 그래서 근교로 나갈지 아니면은 그냥 코펜하겐 성 같은 데를 조금 둘러볼지 고민 중입니다. 아직 코펜하겐도 다 못 본 거는 못 봐서 고민 중이에요. 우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같이 달리기도 하고. 오, 밥 먹을 수 있나 봐요. 사실 저 보트를 진짜 타고 싶었는데 저렇게 보트 둥둥 떠다니면서 와인도 마시고 하고 싶은데.
Um, like the signature six or whatever. Like they're really large.
변기가 여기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술품인가? 여기 뒤에서는 춤 배우고 있나 봐요. 우와, 여기도 수영장처럼 꾸며놨나 봐요. 수영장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브릿지? 그러니까 다리인데 사람들이 다 잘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덴마크 사람들은 다 수영을 잘하나 봐요. 오, 다이빙 했어요. 오, 또 했어. 여기 너무 이렇게 만들어놨지? 미끄러지겠는데? 우와, 너무 좋다. 사실 오늘 좀 쌀쌀한데 덴마크 사람들은 안 추운가 봐요. 다 다이빙해요. 대단한데. 와, 이건 뭐지? 온천인가? <laughs> 여기가 칠 미터라고 합니다. 깊이가. 오, 다들 바다 수영. 대단하네요. 이게 공원처럼 만들어 놓은 건가 봐요. 지도를 찾아보니까 공원이라고 나옵니다. 호텔이 바로 뒤에 있어서 호텔에 투숙하는 사람들이 사용하기에 좋겠네요. 뷰가 좋을 것 같은데? 우와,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을 발견했습니다. 그 전에 다이빙하지 말라는 표시가 있어요. 얼마나 다이빙을 많이 하면 깊이가 얕아서 다이빙하면 안 된대요. 여기 레스토랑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다 위에 떠 있고 밥 먹기 불편하려나? 저렇게 보트처럼 돼 있다. 우와, 부러워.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잘 자요.